안녕하세요. 오늘 와인 마시기 좋은 곳 소개해드릴 곳은요, 이태원에 위치한 그 까사 육팔사라는 곳인데요. 여기가 그 청담동에 있는 그 터줏대감이죠. 그 까사델비노라는 그 와인바의 약간 동생격인 곳이에요. 그래서 와인 리스트가 까사델비노보다는 조금 더 간소화되어 있고 좀 더 캐주얼한 와인들 위주로 리스팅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요 동네에 조용하게 뭐 한잔 하고 싶으면 간단하게 캐주얼하게 한잔 하고 싶을 때 여기 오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저희도 이태원에서 저녁을 먹고 근처에 와인 한잔 더 할까 해서 찾아온 곳이 이쪽이에요. 어, 까사델비노랑 분위기가 비슷하죠? 저 시그니처 저 불, 불 나오는 저 뭐야 바도 있고. 네. 그리고 네, 제가 민감해하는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이 안쪽에 있고 깔끔해서 합격.
Tasting 어느 분 도와드릴까요?
네, 레스토랑이나 와인바 같은 데 가서 와인 주문하면은 tasting 하시겠어요? 뭐 tasting 누가 하시겠어요? 약간 이런 질문 받으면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어, 와인에 대해 잘 모를 때 막 갔는데 tasting 하시겠어요? 이러면 와인 난 모를 것 같은데 tasting 해도 뭐 이렇게 당황스러워 할 수 있는데 저도 예전에 그랬고요. 근데 확인하실 거는 와인 온도랑 와인 마탱이가 갔는지 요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와인이 내 취향이 아니라고 바꿔주지는 않아요. 환불해주지도 않고. 마탱이가 간 거면은 이제 어, 어 이거 마탱이가 좀 간, 아, 마탱이라고 하면 안 되고 저기 좀 와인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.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 그러면 거기 헤드 소믈리에가 와서 판단을 하죠. 그래서 진짜 마탱이 갔으면 교환해 주시고 뭐 할 텐데 그냥 어 맛없다고 그냥 내 취향 아니라고 바꿔주지는 않아요. 네, 이제 앞에서 샴페인을 오픈해 주시는데 네, 여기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 제가 알려드린 거랑 좀 다르게 따시죠. 네, 그래서 저 안 잡은 상태에서 저 철사 먼저 벗겨냈는데 지금 저게 그 칠링이 잘 돼서 그렇지 저 아니면 그냥 철, 철사 풀자마자 저 풍 터져요. 네, 그리고 손도 저렇게 하는 것보다는 네, 좀 더 안정적으로 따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거는 저희 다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까사델 비노랑 좀 컨셉이 다른 곳이기는 해요. 뭐 비슷한 분위기이긴 한데 와인 리스트가 좀 더 캐주얼하다.
뭐 그게 꼭 나쁜 점은 아니죠. 왜냐면 캐주얼하니까 좀 더 가볍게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곳이라서 저도 이태원 쪽 나오면 이쪽 종종 가요. 네, 이태원 그렇게 자주 나가지는 않는데 이태원 왜 메인 거리 쪽 가면 좀 마탱이 가, 저기 술 많이 취해가지고 뭐 그, 그러신 분들이 많아서 그쪽은 좀 무섭거든요, 솔직히 말해서. 네, 젊었을 적에는 뭐 그런, 그런 거 괜찮았는데 이제 좀 나이가 드니까 그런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좀 편안하게 좀 체력도 예전만큼 안 되고 그러고 싶을 때 그냥 여기 좋은 것 같아요. 네. 나름 유튜브 한다고 이제 뭐 이런, 이런 영상도 좀 찍죠. 네, 빨리 저기 팔로워랑 저기 그 뭐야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지금 더빙하다가 지금 시간의 중간이 남아서 좀 아까 그 오픈하고 tasting 할 때 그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요. 뭐 아까는 온도랑 마탱이 갔는지 요 정도만 확인해 보시라고 그랬는데, 어, 좀 더 디테일에 들어가면은 뭐 만약에 이 와인이 너무 어려서 좀 decanting이 필요하다 뭐 이런 것도 요청하셔도 돼요. 뭐 아니면 어, 내가 볼 적에는 이 와인잔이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있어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뭐 이것저것 요구하셔도 돼요. 그건 권리니까. 근데 어, 그냥 제일 쉬운 거는 마탱이 갔다 안 갔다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는데, 근데 이, 막 이거 경우에도 그 백 퍼센트 마탱이가 있고 뭐 백 퍼센트 상태가 완벽하고 이게 아니라 그 중간일 경우가 꽤 많아요. 그래서 한 반 정도 마탱이 간 경우도 있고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마탱이 간 경우도 있고 뭐 이런 애매모호한 경우가 많아서 어, 와인을 되게 잘 알아도 그런 경우가 가끔씩은 생겨요. 그거는 좀, 좀 재량껏 뭐 이렇게 소믈리에든지 매니저든지 뭐 재량껏 좀 얘기 나눠서 상의해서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라 어, 뭐 확답을 드리기는 좀 그래요. 근데 여튼 내 취향에 안 맞는다고 바꿔주진 않는다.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희 이날 마셨던 와인들인데요. 샴페인 하나, 화이트 와인 하나 마셨거든요. 어, 왼쪽에 있는 게 부르고뉴 화이트고 오른쪽이 샴페인인데, 여기 와인바인데도 여기 콜키지가 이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른쪽 샴페인은 저희가 가져간 거고 왼쪽은 시킨 거고, 왼쪽은 그 부르고뉴 화이트인데 뭐 그냥저냥 먹을만 했는데 뭐 가격이 워낙 좋으니까 괜찮게 마셨고요. 오른쪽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가져간 건데 이거 뭐 무-, 아는 맛이니까 느낌 아니까 네. 오른쪽 샴페인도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끝!